먼저 plane을 하나 만들게요. Plane을 선택해 보시고요. 오리엔테이션을 정면에서 보는 플러스 X로 플러스 Z. 그 다음에 4대3이 돼야 되겠죠, 비율이. Height를 300cm. 네, height를 300으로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width segment를 40, height segment는 30으로 해서 segment를 좀 올려줄게요. Display Gourd Shading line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케이. 자, 얘는 펄럭이는 물체가 돼야 되니까 단축키 C 눌러서 Make Editable 해주시면 되고요. 왼쪽에다 이제 깃대를 만들어서 깃대 이제 붙게 할 건데, 깃대는 원통 형태죠. 가느다란. 그래서 요 실린더를 선택하시면 돼요. 실린더를 선택하시고 왼쪽으로 좀 이동을 할게요. 자, 우측에 실린더 object에서 그 radius는 한 7cm 정도로 얇게 해주시고, height는 얼마 정도 할까? 네, 800cm 정도 할게요. Height는. 자, 그렇게 해서 위치를 그 plane의 바로 좌측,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 위 segment가 지금 하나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잡아줘야 돼요. Height segment를 50으로 해서 아래 위도 칸이 나눠져 있어야 이제 요 깃발하고 깃대가 서로 포인트를 맞춰서 좀 붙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50 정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위치를 좀 내려서 이렇게 지금 맨 윗부분 있죠? 윗부분이 요 한 칸 정도만 올라갈 수 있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라인이 이렇게 맞게. 그렇게 맞춰주시면 되겠고, 자, 최대한 가까이 배치를 좀 하시면 되겠고요. 뭐 약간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관계는 없어요. 예, 붙을 수 있으니까. 자, 먼저 요 plane을 선택해 보시고요. 왼쪽에 포인트 모드로 바꿀게요. 포인트 모드에서 정면에서 보시고 요 rectangle selection으로 선택할게요. Rectangle selection 상태에서 잘 보세요. 이렇게 수직으로 드래그 하시면은 왼쪽 포인트 짠 한 줄로 딱 잡히죠. 이렇게. 자, 일단 이렇게 선택 영역 plane 이렇게 한 줄로 쫙 잡아서 일단 놔두고, 얘는 놔두고, 그 다음에 실린더를 선택할게요. <clears throat> 실린더도 이 포인트를 선택해야 되니까 얘도 Make Editable을 해줘야 돼요. C 누르거나 Make Editable 해주시고, 이 수직으로 연결된 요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선택이 어렵죠. 예, 위에서 봐야 돼요. 그래서 F2 누르시면 좀 top view인데, 자, top view에서 화면을 확대할게요. 이렇게. 예, 확대하면 이렇게 보이죠? 실린더가. 여기가 지금 plane하고 맞는 부분이에요. Plane이 지금 여기 있는 거고, 예, plane하고 맞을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럼 이 부분을 한 번에 어떻게 잡냐면은, 요 현재 rectangle selection 상태죠. 수직으로 다 잡으려면은 Only Select Visible 이거 체크를 빼주세요. 우측에 이거 지금 선택돌 클릭하시면 우측에 그 attribute 패널에서 Only Select Visible 체크 빼주시고 이렇게 드래그하면 돼요. 이 포인트 하나만. 이렇게 포인트 하나만 드래그하면 이 포인트는 수직으로 다 잡혀요. 그냥 F1 눌러서 나가볼까요? 확인. 이렇게 수직으로 선택이 다 됐죠. 그럼 자, Alt 오른쪽 마우스로 좀 뒤로 빠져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이제 이 상태인데 밑에까지는 연결이 될 게 아니라서 밑에는 선택이 빠져야 돼요. 선택 영역 빼야 되니까 Live Selection으로 바꾸시고요. 선택 영역 해제는 예, 그 컨트롤이죠. 컨트롤 드래그 하시면 예, 요 지금 실린더, 예, 실린더 상태죠. 예. 예, 다시 지금 약간 이쪽에서 봐야 되나? 예. Rectangle로 하는 게 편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컨트롤 드래그 하시면은 선택 영역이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요까지는, 아니, 다시 빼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는 하나만 빼주면 되죠. 이렇게 컨트롤 드래그 하시면 위에 포인트 하나만 빼주시면 되겠고요. 선택 영역 잡는 게 지금 좀 까다로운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요 깃발하고 붙을 부분만 이렇게 수직으로 포인트가 잡히면 돼요. 자, 확인. 실린더의 선택 영역, 그 다음에 plane의 선택 영역, 이렇게 두 부분, 마주볼 부분을 이렇게 해서 각각 잡았고요. 이거를 이제 연결을 해주면 돼요. 먼저 그 실린더는 오른쪽 클릭해서 시뮬레이션에, 네, 이거는 Cloud Collider 고정체니까 Cloud Collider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lane은 오른쪽 클릭해서 시뮬레이션에 이건 천으로 펄럭일 거니까 Cloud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고정 범위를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거는 다시 오른쪽 클릭해서 Cloud Belt라고 있어요. 네, Cloud Belt를 선택하시고요. 자, 요 벨트 태그 지금 선택한 아래 보시면은 Belt On이라고 있을 거예요. Belt On 다 찾으셨나요? 네, 거기다가 실린더를 끌어서 드래그해서 떨어뜨려 주세요. 그러면은 인식이 돼요. 자, 지금 벨트 태그에 Belt On.
자, 일단 F8 재생을 하시면 지금 뭔가 지금 빠졌네요. 예, 그냥 떨어지죠, 지금. 고정이 안 됐어요, 아직. 예. 오케이. 자, 지금 벨트 선택한 상태에서 belt on에 실린더를 끌어왔죠. 예, 지금 작업은 다 0프레임에서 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포인트에 set을 눌러주시면 돼요. 예. 자, 포인트 set 누르면은 지금 이렇게 노랗게 포인트가 바뀌면 돼요. 이게 색깔이, 예, 아까는 주황색으로 그대로 있어가지고. 자, 이제 재생을 하시면 이렇게 그 부분에 매달려서 밑으로 이제 처지는 그런 상태가 되죠. 이렇게. 자, 좀 뒤로 빠져서 볼까요? F8 재생하시면 이렇게 지금 깃발이 지금은 그냥 천이 매달려 있는 상태라 밑으로 그냥 힘없이 쳐져 있는 상태죠. 가까이서 볼까요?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근데 매달려 있긴 한데 간격이 좀 있어요. 요 간격. 예, 이걸 뭐 처음부터 간격을 붙여 놓으면은 더 간격이 적긴 하겠지만 지금 벨트 태그 아래 보시면 hover라고 있죠. Hover. 예, 요거 100%로 돼 있는데 0으로 줄여 볼게요. hover 값을. 자, 다시 0프레임부터 재생을 하시면 이렇게 달라붙어요. 플레이 하면은 자동으로 딱 달라붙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바로 플레이 하는 순간 딱 달라붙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완전히 밀착된 형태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Hover 값이 100%는 원래 처음에 설정했던 그 거리고요. 그거보다 더 넓힐 수도 있고 0이 되면은 완전히 이렇게 포인트끼리 밀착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간격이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도 hover를 통해서 붙일 수 있다. 이렇게. 반대로 hover를 200이다 이렇게 주면은 재생을 하면 더 밀려나는 거죠. 이렇게. Hover에 대해서 봤고요.
자, 이제 바람에 좀 날리게 요 클로드 태그 선택해 보시고요. 자, 이제 화면 뒤로 쭉 빠져서 <clears throat> 보고, 네, 다시 이제 move tool로 바꿔서 볼게요. 클로드 태그에서 이제 force, 오른쪽으로 바람이 부는 게 좋죠. 그래서 X 값을 5cm로 해주시면은 wind strength는 2. 예. 자, 재생을 하면은 예, 바람이 우측으로 불고 있나요? timeline이 너무 짧아서 지금 200프레임으로 늘릴게요. Wind strength를 10으로 올려볼게요. 자, 어우, 너무 세졌어요, 갑자기. 예, 지금 X축으로 5cm, Z값 1cm 이렇게 돼 있고요. 예, Z값은 0으로 할게요. Wind strength는 한 4 정도로 좀 낮추고, 자, 다시 재생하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펄럭이는 <clears throat> 느낌의 형태가 나오게 되죠. Wind strength 5 정도 주면은 좀 더 세게 약간 올라갔고요. 예. 여기다가 이제 태극기 재질을 적용해 볼까요? <clears throat> 0프레임으로 가서요. Material 더블 클릭해서 재질창 열어주시고요. 칼라 탭에서 texture load image로 불러올게요. Flag가 있죠, 바로. Flag 선택을 하시고요. 카피 아니요. 자, 이거 plane에다가 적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태극기가 맞나요? 아래 위가. 그래서 그 plane에 적용된 태극기 재질 선택하시고 아래 length에서 마이너스 100으로 해줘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예, 이거 3, 4, 5, 6 이게 딱 맞을 거예요.
태극기 그리라면 잘 못 그리죠? 77, 80%는 틀릴걸요? <laughs> 네. 국민 맞아요? 네. 자, 네. 초등학교 때 많이 그려봤을 텐데. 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어떤 이렇게 깃발 또는 배너를 또 해가지고 이렇게 날리는 그런 장면들, 예, 표현을 또 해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이제 바람에 휘날리는 태극기, 예, 태극기 휘날리며, 예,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요 깃대도 모션을 좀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모델 모드로 바꾸시고 잠깐 멈출게요. 실린더에서 지금 coordinate, 네, 실린더의 coordinate, 얘를, 네, 위치를 좀 이동을 해볼까요? 자, 0초인데 지금, 예, 밑에 요, 레코드 오브젝트로 그냥 할게요. 레코드 오브젝트 0초에서 일단 눌러주고, 실린더에 지금. 그 다음에 40프레임에서 왼쪽으로 좀 이동. 이게 안 따라가도, 예, 이거 나중에 재생하면 따라가요. 왼쪽으로 좀 이동해주고, 그 다음에 각도를 약간 돌려볼까요? 이렇게. H축 30도. 키를 눌러줄게요. H축이 아니라 지금 좌우죠. 네. 좌우, 앞, 네, 이거죠. B축으로 해야 되겠군요. B축을 10도. 네. 10도가 아니라 지금 각도가 헷갈렸어요. 네. 마이너스 10도. 네. 오케이. 다시 키를 눌러줄게요. 레코드 오브젝트. 지금 40프레임. 네. 자, 일단 재생을 하면 이렇게 따라가요. 이런 식으로. 뭔지는 알겠죠? 이게 태극기 막 이렇게 무슨 행사할 때 흔드는 것처럼 그런 느낌. 이렇게 그대로 따라가요. 이렇게 붙어서.
그 다음에 120프레임, 120프레임에서는 오른쪽으로 와볼까요? 120프레임에서 자, X좌표 우측으로 이동, 쭉 드래그해서 예, 요쯤 정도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B축 회전을 이렇게 해서 10도로 잡을게요. 10도. 예, 이렇게 요 정도 이동. 짠. 자, record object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160프레임에서는 제자리로 와볼까요? 160프레임에서는 자, 지금 이거 지금 막 망가지고 있는데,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자, 약간 왼쪽으로 오고, 로테이션을 0으로 맞출게요. 0도. Record object 눌러주고요. 일단 뭐 재생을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갔다가 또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자, 가운데서 마무리, 이런 식으로 태극기 한번 좌우로 흔들어주는, 이런 모션을 할 수 있어요. 여유 있게. 그래서 지금 fix point 벨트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깃대를 움직여줘도 그대로 따라서 움직이는 이런 모션을 구현할 수가 있죠. 자, 뭐 그 유인물 방석 해봤고, 예, 고정 포인트, fix point, 예, 그 5페이지 부터 해서 현수막 만들기, 그 다음에 그 깃발 만들기, 주요 메뉴들은 여기다 해놨으니까 잊어버릴 때 다시 체크하시고, 클로드 벨트랑 그 다음에 Cloud Collider 적용, 깃대, 그 다음에 belt on에 실린더 끌어다 주고, 그 set button 아까 놓쳤는데 요거 set button, 예, 눌러주면 연결이 되죠. Hover로 간격을 설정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cloud와 Cloud Collider를 활용해서 여러 예제들을 해봤어요.